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개발도상국의 경제 성장을 가로막는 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이 주제는 복잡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개발도상국은 경제 성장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몇 가지 핵심적인 이유를 함께 살펴보면서 이 문제에 대한 이해를 높여봅시다. 우선 가장 먼저 생각해 볼 것은 빈곤의 악순환이에요. 가난은 교육, 의료, 사회 기반 시설 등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고 결국 경제 성장을 저해하죠. 예를 들어볼까요? 한 가족이 기본적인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울 때 아이들은 학교에 가는 대신 일을 해야 합니다. 교육을 받지 못한 아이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더 나은 직업을 찾기 어렵고 결국 가난이 대물림되는 것이죠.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것은 부패와 불안정한 정치입니다. 부패는 정부의 자원을 낭비하고 외국인 투자를 가로막으며 경제 발전을 위한 정책 시행을 방해해요. 정치적 불안정은 기업들이 장기적인 투자를 주저하게 만들고 경제 성장을 위한 계획 수립을 어렵게 하죠. 우리가 역사를 통해 배울 수 있듯이 안정적인 정치 환경은 경제 성장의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세 번째 요인은 취약한 사회 기반 시설입니다. 도로, 항만, 전력, 통신 등의 기반 시설이 부족하면 기업들은 생산 활동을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농산물을 예로 들어볼까요? 수확한 농산물을 제때 시장에 운송하지 못하면 쉽게 부패해버리고 농민들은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는 농업 생산성을 떨어뜨리고 농촌 경제를 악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교육과 기술 부족입니다. 개발도상국은 선진국에 비해 교육 시스템이 미흡하고 숙련된 기술 인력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고 산업을 발전시키는 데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기술 격차가 더욱 심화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요인은 보건 문제입니다. 질병은 노동 생산성을 떨어뜨리고 의료 비용을 증가시켜 경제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전염병은 경제 활동을 마비시키고 사회 전체에 큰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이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죠. 여섯 번째, 지리적 요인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내륙국이거나 기후 조건이 좋지 않거나 자원 부족 등의 지리적 제약은 경제 성장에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사막 지역은 농업 생산이 어렵고 해안 지역은 자연재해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특성은 경제 개발 전략 수립에 중요한 고려 사항입니다. 일곱 번째, 과도한 대외 의존을 꼽을 수 있습니다. 특정 상품 수출이나 원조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우 국제 경제 상황 변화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광물 자원에만 의존하는 국가는 국제 광물 가격이 하락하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경제 다변화를 통해 대외 의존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불평등 심화도 문제입니다. 소득 불평등은 사회적 불만을 야기하고 사회 통합을 저해하여 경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불평등이 심화되면 사회 구성원 간의 신뢰가 떨어지고 경제 발전을 위한 공동의 노력을 어렵게 만듭니다. 아홉 번째로 환경 문제를 빼놓을 수 없죠. 환경 오염과 자원 고갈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저해합니다. 무분별한 개발은 환경 파괴를 초래하고 이는 결국 경제적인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개발을 위해서는 환경보호와 경제 성장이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국제무역 장벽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선진국의 보호무역 정책은 개발도상국의 수출을 제한하고 경제 성장을 가로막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공정한 무역 환경 조성을 위한 국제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장벽들은 경제 성장을 늦추는 원인이 되죠. 자, 이렇게 개발도상국의 경제 성장을 가로막는 다양한 요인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이러한 문제들은 서로 복잡하게 얽혀 있으며 단순한 해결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낙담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해결 방안을 함께 고민해 봅시다. 첫째, 교육과 기술 개발에 대한 투자를 확대해야 합니다. 교육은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고 사회 전체의 생산성을 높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기술 개발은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고 경제 성장을 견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부는 교육 시스템을 개선하고 기술 인력 양성을 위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기업들은 직원들의 기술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합니다. 둘째, 투명하고 효율적인 정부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부패를 근절하고 법치를 확립하며 공정한 경쟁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는 정책 결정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시민들의 참여를 장려해야 합니다. 또한 공무원들의 윤리의식을 높이고 부패 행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야 합니다. 투명하고 효율적인 정부 시스템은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고 경제 성장을 촉진합니다. 셋째, 사회 기반 시설 확충에 힘써야 합니다. 도로, 항만, 전력, 통신 등의 기반 시설은 경제 활동에 기반이 됩니다. 정부는 기반 시설 건설을 위한 투자를 확대하고 민간 투자 유치를 위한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친환경적인 기반 시설 건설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잘 갖춰진 사회 기반 시설은 기업들의 생산성을 높이고 경제 성장을 지원합니다. 넷째, 경제 다변화를 추진해야 합니다. 특정 산업이나 상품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다양한 산업 분야를 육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는 새로운 산업 분야를 발굴하고 기업들의 진출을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수출 시장 다변화를 통해 대외 의존도를 낮춰야 합니다. 경제 다변화는 외부 충격에 대한 경제의 회복력을 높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가능하게 합니다. 다섯째, 국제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선진국은 개발도상국에 대한 경제 원조를 확대하고 공정한 무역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또한 개발도상국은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국제적인 규범을 준수해야 합니다. 국제협력은 개발도상국의 경제 성장을 지원하고 세계 경제의 안정에 기여합니다. 여섯째, 환경보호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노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환경오염을 줄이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미래 세대를 위한 필수적인 과제입니다. 정부는 환경 규제를 강화하고 친환경 기술 개발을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기업들은 환경 친화적인 생산 방식을 도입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은 경제 성장과 환경 보호가 조화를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곱 번째, 불평등 해소를 위한 정책을 시행해야 합니다. 소득 불평등은 사회 불안을 야기하고 경제 성장을 저해합니다. 정부는 소득세 제도를 개선하고 사회 복지 시스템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교육 기회 균등을 보장하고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불평등 해소는 사회 통합을 증진하고 경제 성장의 과실을 모든 사회 구성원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여덟 번째, 혁신적인 기술 도입과 디지털 전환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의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산업 경쟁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정부는 디지털 인프라 구축을 지원하고 디지털 기술 교육을 확대해야 합니다. 디지털 전환은 생산성을 높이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아홉 번째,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지역 특성에 맞는 산업을 육성하고 지역 간 균형 발전을 도모해야 합니다. 정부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 자금을 지원하고 지역 특산품 개발을 장려해야 합니다. 지역 경제 활성화는 국가 전체의 균형적인 발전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열 번째, 시민사회의 역할을 강화해야 합니다. 시민 단체는 정부 정책에 대한 감시와 비판 기능을 수행하고 사회적 약자를 위한 지원 활동을 전개해야 합니다.
정부는 시민단체의 활동을 지원하고 시민사회와의 소통을 강화해야 합니다. 활발한 시민사회는 건강한 민주주의를 유지하고 사회 발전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정부, 기업, 시민사회가 함께 협력하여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합니다. 이제 결론을 향해 나아가 볼까요? 개발도상국의 경제 성장을 가로막는 요인들은 복잡하고 다양하지만 극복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올바른 정책과 노력을 통해 개발도상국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개발도상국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그들의 성공은 곧 우리의 성공이며 세계 경제 안정과 번영에 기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함께 고민하고 함께 노력한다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개발도상국의 경제 성장을 돕는 것은 단순한 자선 활동이 아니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투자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하여 더 공정하고 번영하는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